슬기로운 중학생활 고입 대입 가이드입니다. 십삼 번에 해당하는데 우리 학생들이 일 학년, 이 학년 때 결검사, 그리고 공부 이, 삼 학년, 그리고 이, 삼 학년 때 고입과 대입에 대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역량에 따라 어느 고등학교, 그리고 어떤 대학을 가야 되는지에 대한 어떤 가이드, 에이아이 분석 프로그램입니다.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입 대입 가이드입니다. 체크를 하는 순간, 어, 연락처, 이메일 수정할 수 있고 중학교 학년이 삼 학년이다, 이 학년이다 라고 체크한 뒤에 검사 시작을 합니다. 첫 번째가 고등학교를 어디로 갈지 결정되었나요? 어, 나 결정되었어. 나 여기 갈 거야 라고 하면은 자, 본인이 가고 싶은 학교를 체크하면 됩니다. 나 여기 가겠다, 여기 가겠다, 여기 가겠다. 나는, 어, 특목고 가겠다. 그러면 그에 따라 어, 어떤 걸 더 알고 싶은지, 이것 좀 알고 싶어요, 이것 좀 알고 싶어요. 본인이 알고 싶은 것들을 예, 체크하면 됩니다. 복수 체크할 수 있으니까, 어, 많이 체크한다 좋은 건 아니에요. 어, 필요한 내용들을 체크하게끔 합니다. 그리고, 어, 중학교 설문, 중학교 때 진로 꼭 정해야 할까요? 어, 본인이 이제 생각하는, 어, 내용에 대해서 체크를 하는 겁니다. 체크를 쭉 해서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라고 생각해서 검사 완료를 클릭을 하면 본인이 선택한 학교, 그리고 내가 보고 싶은 내용들 체크했죠. 이 내용에 대해서 이제 에이아이가 분석한 자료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생이 체크한 내용에 대해서 슬기로운 중학생활 가이드 십삼 번입니다. 자, 내용이 나오고 중학교 때 꼭 진로를 정해야 될까요?에 대해서, 어, 본인이 생각한 것에 대해서, 어, 우리 아이들이, 어, 어떤 생각하냐에 대해, 대해서 전문가 에이아이가 이렇게 분석한 내용들을 보면서 한번 읽어보게끔 합니다. 총 열 문항 정도가 되니까 쭉 읽어보게 한 뒤에 본인이 새롭게 발견된 점을 꼭 물어보세요. 읽었는데 본인이 알고 있는 것에 비해서, 어, 느끼고 배운 점을 꼭 체크하게끔 하고, 고입 대입 활용법에 대해서 우리 학생들이, 어, 어떤 걸 가고 싶냐 했을 때, 어, 어디 가고 싶다. 그래서 중학생이 반드시 알아야 할 진로 진학 꿀팁. 그래서 어떤 식으로 준비해야 되는지 내용에 대한 것들, 그 자유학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학업 역량과 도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인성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고입 때 필요한 그런 활동에 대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수행평가의 틀이 바뀐다 해서 수행평가, 소통이 중요한 부분들, 실천하는 부분들, 그리고 자, 본인이 어느 학교에 가야 될지 입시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특목고 같은 경우에는 특목고 전기에도 모집을 하고, 그리고 후기에, 어, 이때도 이제 특목고를 선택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도 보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내용도 영재학교나 내용에 대해서 광역자사에 어떤 식으로 지원하는지 특목고에 대한 내용들이, 어, 나와 있는 것들 확인하면서 우리 학생들이 준비할까 하면 됩니다. 여러 가지 유형을 같이 보면서 특목고에 대해서 본인이 가고 싶은 학교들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일반 계고와 여러 가지 학교들의 특징들이 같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비교해서 우리 학생이 가고 싶은 학교의 특징을 발견하면 됩니다. 내용도 보면서 이제 본인이 지정한 학교에 대해서 이렇게 알게 알아야 되는 내용들이 이렇게 붙어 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목고에 학교들이 어디 있고 어떤 지역에 있는지, 가고의 포인트는 뭐고, 그리고 외고의 포인트는 어떤 것이며, 그리고 외고 입시 포인트, 어, 국제고 입시 포인트 해서, 그리고 예술고, 그래서 다른 학교보다는 좀 더 우리 학생이 체크한, 어, 특목고의 내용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면접에 대해서 우리 학생들이 자소서, 학생부, 면접 세 가지에서, 어, 면접, 학생부와 자소서에 대한 내용들도, 어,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의 내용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가지고 우리 학생들이 컨설팅, 그리고 창체 수업, 그리고 교육기관에서 학생들이 뭘 해야 되는지 한 번에 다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챕터를 나눠서 읽고 얘기하고 읽고 얘기하고 하는 방식으로 전체 내용들이 활용하시면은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학생들 고교학점제의 어, 개요 부분도 이게 전달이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들 확인해서 학생들이 성장하는 데 도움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나만의 진로 준비, 어, 학교 생활 설계하기 부분에도 중학교 생활을 어떻게 설계할지 내용들이 나와 있는 것들 보시면서, 음, 본인들이 알고 싶은 내용들이, 어, 상당히 구체적으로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체크하시면 됩니다. 어, 내용도 보시면서 우리 애들과 수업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좀 포인트는 중학에서 챙겨야 할 것들, 그리고 학생부 입력, 그리고 학생부에 대한 내용들을 했지 않습니까? 다른 것 택하면 또 다른 내용도 나오기 때문에, 어, 수업 중에, 어, 선생님이 수업 중에 한다 치면, 어, 이 내용은 각자 하더라도, 어, 이것만 오늘 골라보자, 이것만 골라보자 라고 해서 이걸 가지고 통제가 가능합니다. 어, 그런데 이 같은 경우에는 개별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개인적으로 읽고, 어, 각각 각각에 대해서 어떤 걸 택했는지에 대한 질문, 어, 여기서 음, 얘는 왜 이걸 택했는지에 대한 질문 플러스, 어, 그에 대해서 본인이 새롭게 알게 된 내용을 꼭 적고 할 거니까 그 내용이 어, 워크시트와 연결해서 활동을 하게끔 안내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 일 차시 활동이라면 이제 이 차시, 어, 활동에서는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어떤 것도 가능하냐면, 자, 방금 같은 경우에 우리가 봤다시피, 어, 정했던 경우죠. 근데 나 고등학교 어디로 갈지 분석하고 싶어요. 그리고 고등학교, 어, 어디로 갈지 어렵고 무엇을 해야 될지 도움 받고 싶어요. 라고 해서 나 도움 많이 받고 싶어요. 어, 그래서 한번 보면 목표를 정했다 안 정했다 라는 것들, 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어, 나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기 때문에, 어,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쭉 체크를 하게 되면 이 테스트의 특징이, 어, 꼭 성적만 가지고 학교를 하는 게 아니라 회복 탄력성이라는 부분들 체크하기 때문에 말하기, 그리고 고입되는 연구 핵심 교과 역량에 대해서 아까와 다른 내용을 체크했습니다. 이 내용들 보시면 되겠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회복 탄력성 점수가 육십사 점 정도가 나온 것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선택한 내용들, 어, 내용에서 에이아이 검사지를 통해서 내용을 보시면 어, 회복 탄력성 육십사 점 정도가 나온 걸 볼 수 있는데, 그에 따라, 어, 우리 학생이 어느 정도 갈 수 있는지 내용을, 어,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 잘 모르겠어요 라는 거에 대해서, 어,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학교 종류가 뭐가 있는지 내용들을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고, 그 체크했던 나만의 진로, 학교 생활 설계하기 내용들에서, 어, 보고 싶은 내용들을 이렇게 친절하게, 어, 아예 맞춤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 내용들 우리가 한번 읽어보기 위해서, 어, 알고 싶었던 내용들을, 어, 체크하게끔 하면 좋겠고, 아무것도 모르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선택지를 선생님께서 그리고 컨설턴트님께서, 부모님께서 하나씩 하나씩, 어, 체크해서, 어, 그렇게 보게끔 다 해놓으면 보기 힘듭니다. 그래서 나눠서 체크하게끔 안내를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그리고 고등학교 어디로 갈지, 어, 조금 알고 싶어요. 이거는 도움 받고 싶은 거 두 번째 가지고 갔을 때, 어, 나는 어떻습니다 라고 이렇게 체크를 쭉 체크를 하고 체크를 이렇게 한 뒤에, 그리고 이 학생의, 어, 회복 탄력성 부분, 자기 주도적인 부분들을 쭉 체크해서, 쭉 체크해서, 어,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어, 어느 학교를 가야 되는지에 대한, 어, 데이터를 분석해 주거든요. 그래서, 어, 성적까지 입력하고 전체적인 평균 성적, 그리고 알고 싶은 내용들, 어, 체크하고, 그다음에 요 정도 내용에서 하면 진로 성숙도와 회복 탄력성 둘 다를 분석합니다. 둘 다를 분석해서 본인 알고 싶은 거, 어, 나는 어떤 거 알고 싶다라고 체크해서 나 특목고 좀 알고 싶어. 어, 그리고 설문에 따라, 어, 요런 것들을 더 알고 싶다. 설문에 따라 다음에 학교, 그러니까 지금 진로 성숙도 회복 탄력성이 조금 낮기 때문에, 성숙도 높기 때문에 얘는 특목고랑 일반고, 자율고, 그렇죠? 성숙도 높으니까. 근데 회복 탄력성 때문에 어, 약간은, 어, 회복 탄력성이 좀 높인다면 특목고도 가능한데, 그래서 나중에 자율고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율고라고 체크해서 하면 이 학생의 그 결과에 맞는, 어, 연구진이 봤을 때 학생 이름이 나올 거예요. 어떤 학생이다. 종합적인 분석, 어, 분석 점수를 받고, 어, 진로 성숙도를 확인한 뒤에 진로 성숙도에 대한 내용들을 읽어보고, 그리고 진로 성숙도 내용을 바탕으로 어떤 걸 해야 되는지 이제 컨설팅한 내용들이 있거든요. 회복 탄력이 육십사 점이어서, 어, 총 했을 때 이 친구는, 어, 본대로 특목고 그리고 일반계고, 어, 자율고가 나오는데, 이 학생 세 개 학교 중에 자율고를, 어, 택해서 이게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은 세 가지 학교를 생각해 봐도 된다. 근데 본인이 자율고를 희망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식으로 고입대입 가이드를 활용할 것인지 가이드 내용들 보시면서 알아야 되는 내용들 유사하게 쭉 나와 있는 것도 보시면서 우리 학생들이 학교 생활을 통해서 자율고를 가는 거, 여기서도 내용 중에, 어, 자율형, 어, 사립고, 자율형 공립고, 자사고, 자공고는 후기 모집이구나를 파악하면서 여기 있는 내용들을 어, 읽어보면서 음, 자율형 고등학교, 여기 보면 자율형 고등학교에 대해서 내용들을 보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뒤쪽에 좀 더 자율형 고등학교, 혹시나 이게 특성화고 특목고라면 뒤쪽에 내용들이 달리 붙거든요. 그래서 자율형 고등학교가 어느 지역에 있고 어, 어떤 특징이 있고가 나와 있는 것들 확인해서 어, 보게끔 설계가 되어 있으니까 이런 내용들 확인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사고 같은 경우에도 면접을 보기 때문에 면접에 대한 내용들 같이 볼 수 있는 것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애들이 이 내용을 보면서, 그리고 자, 자기주도 학습 전형의 면접 기출 문항도 뜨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한 학기에 한 번씩은 꼭 한번 해서 내용을 알게끔 하고, 고교학점제에 관한 내용도 어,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내용에 준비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도 체크해서 우리 애들이 봐서 본인들의 어떤 진로 성숙도를 높이는 것에 마이베스트가 도움이 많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까지 알아본 게 고입, 대입 가이드였습니다. 이상입니다.